왜 이 호랑나비의 원래 그 주먹이가 이 방아꽃하고 저기 고려 엉겅퀴랍니다. 곤드레. 그래서 이 나비들이 여기에 이렇게 많이 오나 봐요. 이 인근에 보면 이렇게 방아꽃을 이렇게 기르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만 이 방아꽃이 있으니까 나비들이 다 이쪽으로 몰려서 여기서 노는 것 같아요. 이 꽃이, 꽃이 굉장히 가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비들이 이 촉이 길다 보니까 이 꽃들을 좋아하나 봐요. 여기 보세요. 이 벌들은 약간 큰 꽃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들은 이 꽃을 굉장히 좋아해요. 호랑나비들이. 저 뒤에도 보세요. 나비가 엄청나게 춤을 추고 있어요. 아마 이런 하모니를 볼 수 있겠어요? 어디서? 못 볼 거예요. 와, 이런 장면을 어디서 볼 수 있겠어요? 고니팜이 아니면. 여러분의 고니팜은 이렇게 나비들이 마음껏 놀 수 있도록 약을 최대한 치지 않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만 약을 치고 최소한의 것으로 수확을 해서 먹습니다. 야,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걸 인위적으로 이런 장면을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좋은 박물관에 가도 이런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겠어요? TV에서도 보기 힘든 장면이죠. 특히 요즘에 근래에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장면이 아닐까요? 너무 오염이 많이 된 세상에서는 이런 장면을 보기가 힘들죠. 이게 얼마나 다정해 보여요. 나비들이 얼마나 평화로워 보여요. 그야말로 나비에게 천국이지 않습니까? 실제 천국에 갔다 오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이런 모습이라고 해요. 나비와 꽃과 천사와 어우러진 모습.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천국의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를 나비 천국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방아꽃인데 이 꽃하고 또 우리 밖에 용케 이 호랑나비들이 좋아하는 꽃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방아꽃이 있고 이쪽에 이제 고려엉겅퀴 꽃이 같이 있어요. 이 고려엉겅퀴가 이제 곤드레라고 알고 있는 꽃인데 얘가 이제 고려엉겅퀴입니다. 그러니까 고려엉겅퀴가 꽃이 있으니까 여기서 놀다가 또 곤드레 꽃에서 놀다가, 저기 방아꽃에서 놀다가 이렇게 하면서 나비들이 마음껏 이렇게 놀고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나비들이 이쁘죠. 행복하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나비들이 여기에 만족해 한다는 이야기죠. 저기 이제 곰치꽃이 있는데 이 곰치꽃에도 나비가 오기는 오는데 여기는 호랑나비들이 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네발나비, 범나비들이 오죠. 유독 여기 곤드레 꽃하고 방아잎 이 꽃에만 이렇게 호랑나비들이 와서 놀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나비들을 위해서 매년 이렇게 방아꽃을 몇 개는 남겨둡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리야, 시청해. <laughs> 왜 나한테 와?